새로운 주체, 차원적인 세계, 그리고 통치권의 회복, 그리고 새로운 영역, 그 관점에서 말씀을 새롭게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까? 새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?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시는 거잖아요. 그 법을 우리의 심중에 둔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법을 이루도록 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친백성이 된다는 것이잖아요. 그게 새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 나라 복음 아니겠습니까? 아멘. 그렇다면 새 언약의 성취인 하나님